저희의 이번 여행은 중국 상해를 시작으로 육로만을 이용해서 베트남 하노이까지 이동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러던 중 투자자 친구가 가고 싶은 곳이 생겼다며 저에게 영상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实现了无痛爬山。他发现山脚下居然有个电梯，可以直接坐到山顶。
보시는 영상처럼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산이 있다고 해서 알아보니 상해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거기 엄청 시골인 것 같더라고.
아, 그래?
그냥 도로 하나 있던데?
드디어 여행 느낌 좀 나겠어.
그리고 숙소가
안 추웠으면 좋겠어. 너무 추워지면 여기서도.
숙소 가서 찾아야 돼. 외국인 가능 숙소가 어플에 없어.
아, 몸으로 부딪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야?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아, 그런 거 좋아?
어, 약간 모험자가 된 느낌이잖아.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어.
있잖아.
그리고 응?
에스컬레이터 타잖아.
아니, 그것도 몰라.
아, 어, 왜?
왜냐면은 그 산이 외국인은 예약이 불가능해. 그러니까 숙소도 안 정해졌고 그 산을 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안 정해진 거야. 거기가 그거더라고. A로 관광지 등급 표시하는 거 알지? A가 5개야.
어, 이렇게 어떻게 잘 봤다, 나.
최고 등급의 관광지.
그 유튜버를 쇼츠로 본 건데.
그니까.
한 번째 가봤어. 우리나라에 없는 산이잖아. 산에 어떻게 에스컬레이터 군생활하면서, 아, 이거 <laughs> 에스컬레이터 안 떨어지나 했던 거를,
그지? 이래서 계획을 안 짜는 게 나은 게 미리미리.
그지 경로만 짜놓구나, 경로만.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이러다가 진짜 못 가고 이 영상도 삭제해야 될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응?
배고파.
응, 힘없지?
이동이 제일 힘들어.
맞아. 이득이 제일 빡세. 마지막 한 대 갑니다.
이분들도 지금 숙소 찾는 것 같기도 하고.
외국이 안 된다고 돼 있긴 한데. 你们酒店接待外宾吗？
您这边是哪里的？
韩国人。
韩国人，可以的。
嗯，啊，可以是吧？
对，是的，可以的。
啊，好的，好的，好的。附近有没有餐厅啊？酒店附近？
餐厅的话，可能要往东3公里左右，它这边可能有点远。
附近什么都没有是吧？
对，是的，我过去是的。
啊，啊，好的，好的，谢谢。
그러면은 거기서 4km 더 먼, 3km 더 먼 숙소를 찾아봐. 그러면은 그 시대일 거 아니야. 반대로.
你好，你们是游客吗？
是路过这，我们是台州的，然后路过这，然后准备回家。
啊，路过是吧？
啊，对，
就是我们想去市区，可是我们不知道怎么去。市区是哪里啊？
市区离这边好像有点距离。
有点距离的，因为动车站
哎，你到时候他那不是有个小绿车吗？
嗯嗯嗯嗯，
他出租车，然后你跟他说到哪就行了。
你就直接跟他说去市区就可以了。
哪里？市区？
对，直接
对，就市区就行了。
直接说市区就行。
对对对。
啊，好好好，
或者说你想去到哪个店，跟他讲店名就 OK 了。
嗯，好，啊好，谢谢谢谢。市区市区。
我去哪边了？
啊，不去。
等一下，等一下有车了就过来了。
啊，好好。다른 방향 가시네?
酒店订了吗？
没订。
还没定啊，
还没订。
嗯。
我可以帮你找一下。
找一下吧。
哦，真的吗？
然后，
很多酒店都不接待外国人。
哦，这样吗？
嗯，你可以问一下，
可以问一下的。
对对对对。
可以到下午2点退房，可以睡个懒觉。
嗯。哦，就啊，你们走了是吧？
威斯的。
啊，谢谢谢谢，拜拜。중요한 건 차가 안 잡혀. <laughs>
착하네.
다 이래, 다. 근데 시골 한정.
여기도 시골 아니야 이제?
여기 시골이지.
근데 상해에서 3시간 거리면 시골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400km니까 <laughs> 서울에서 부산거리인데? 근데 이렇게 시골 여행 하면은 오히려 아까처럼 막 사람들 만나고 하는 게 오히려 더 재밌는 경우도 많아.
히치하이킹을 해야 되나?
차가 있어, 히치하이킹 하는데. 잡혔어. 4분 걸린대.
얼마야?
아마 한 10,000원 초중반 정도?
그리고 다른 부위네 오늘.
너가 선택한 길이다. 너가 오자고 한 산이야.
맞아, 내가 오자고 산 산이야.
<laughs> 원래 바로 장가계 쪽으로 가는 건데.
후회 중이야. <laughs> 상해에서 장가 갔으면 되게 편했겠지?
<laughs> 그치, 좀 더 편하지.
예.
아, 근데 또 재밌는 일 많이 생길 것 같아.
응.
아, 뭐야?
왜? 거절했어?
취소했는데? 취소당했어. 왜 다 와서 취소하지?
그니까.
저거 별인가?
尾号13多少？
진짜 재수 없었으면 이 길을 걸을 뻔했던 거잖아.
차라리 기차역 안에서 자지. 내일 7시 반에 여기 터미널에서 산까지 가는 직행버스가 있는데 기사님이 운전하는데 아침 7시 반에.
오.
我平时白天是在开大客车的。
哦，那我们明天坐那个7点半的车吧。
7点半这个班车是我开的，就神仙居那个，车牌号是67512。
啊，好好。那我们67512。好，今天有双床房吗？
괜찮은 것 같아. 건물 어제 잔 데보다.
그러니까 되게 고급진데 건물이? 160위안에 해주셨네. 아, 谢谢，可以了是吧？ 조식도 있네.
조식도? 몇 시에 오래?
7시, 9시. 근데 7시 반 차라.
근데 이거 어.
보통 그냥 삶은 계란 있고 죽 있고 이 정도야.
아, 그래?
네가 그거 먹어.
너의 건방지구나. 히터 좀 틀어놓고 나가자. 너무 추워 지금?
여기 뭐야? 망한 터미널.
망한 터미널.
그 너 하는 게임 뭐지 그거?
콜 오브 듀티?
그 좀비 나오던 거 막.
콜 오브 듀티.
약간 그 배경지 같은 느낌인데. 你要在哪买票呀？
在哪里？
神仙居。
出门左转。
啊，出门左转。
你们两个到哪里？到临海了？
神仙居。
神仙居。
对。
神仙居到这里，这里，坐面包车去。
这里面。
아, 안에도 돈이 또 있어?
啊，谢谢。你好，在这儿买票吗？去神仙居。
神仙居啊，南门还是北门？
对。南门。
南门你要到门口坐那个车到高铁，高铁直接到南门。
坐高铁去南门吗？
不是高铁站，我讲错了。
啊，高铁站。
这里到高铁站，高铁站有直达车到南门，是这样。
这边没有直达车。
这里只能到高铁站，高铁站再到南门。
啊，好好，那直接坐大巴就行吗？
你看，就在这门口，它是仙居车站是高铁站，然后再由高铁站直达到南门。
啊，好好，谢谢。OK。
뭐 기차까지 가볼까? 안 되면 거기다 택시 타도
啊啊。
在这里面面包车吗？
되니까?
里面面包车不是有吗？厉害吧，厉害！是不是写着吗？白塔神仙居，神仙居不是字写的？
神仙居，南门，南门，
哎，买辆面包车前面都有字写着的呀，厉害吧？
直接上就行吗？
嗯，
怎么买票？
直接上去就可以了，妈是没个票。
真的吗？다시 저거 타면 된다는데 그냥?
뭐?
저거 뚱뚱이 차. 버스 말고 뚱뚱이 차.
사람이 없는데?
그냥 타래. <laughs> 아니 왜 말이 달라 양쪽에서.
저분 기사님 아니야?
你好，师傅，这边有去那个神仙居南门的车吗？
去那边，我办公室在那边，我也不知道哪个车你去。
你好，师傅，这个是去神仙居的吗？不是。
哎，车停在门口了，你们不去啊？
你神仙居南门，嗯，
南门？我不是你跟你讲了吗？
去那个高铁站吗？
来来来，过来，
알 수가 없네.
아, 말이 다르네.
그러니까 黄色的，哎呀，머리 조심.
坐那个车，
<laughs>
坐那个车到高铁站，高铁站直达到南门。
啊，好好，谢谢谢谢，啊好，
你稍微等一下。
要不要到五月啊？
啊，神仙居，神仙居，
哎，哎，神仙居我这个坐他车可以吗？
嗯，哪个？这个
哦。
南门100块钱。
100，太贵了，打车也不到100。
两个到神仙居啊？
神仙居，对，南门，嗯，多少钱？
神仙居可以啊。到南门呢？打表大概90块左右吧。
고객해 주세요. 神仙居多少钱？南门，
游客中心两个人50块钱。
神仙居南门50块钱。
那游客中心，游客中心他不是有巴士直接给你送到南门的吗？
游客中心，啊，有大巴是吧？
哎，也直接给你送到南门的吗？
啊，三个人是吧？
啊？
三个人吗？
就甜点。
택시 타면 느린데.
他这个你们说的是韩国语啊？
嗯，是。
他是韩国的是吧？
啊，对，
<laughs> 你也会说的？
我是韩国人，我，
啊，这个中国话你也会讲的，你可以的。
嗯，对，<laughs> 谢谢。기사님이 야, 한국어 잘하네 이러네 나한테.
난 한국인인 줄 알고 너는.
어, 지금 어. <laughs> 와, 이거 멋있다.
그니까.
이런 게 장관이랄까. 아, 저 케이블 탄가 보다.
요,
버스 타고 저기 근처까지 떨궈주나 보다.
112야?
300위안짜리 뭐야?
가이드 붙이는 거.
200위안짜리.
이거는 개인 가이드, 이건 단체 가이드.
아, 케이블카가 포함된 건가 이거?
아, 포함 안 됐어. 그거 물어봤어. 위에서 돈 내고 타면 된대. 이제 조금 조금씩 뜯어먹는 거지. 이건 입장료.
인당 한 400위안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112위안씩 썼고. 아, 두 장. 65위안이네, 한 사람당. 안 무서운데?
바로 해봐야지.
와, 여기 바위 봐라.
설마 내려가서 또 사야 되나, 티켓을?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아, 이게 뭐야? 야,
산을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간다. 내가 이걸 해보고 싶었다.
이거 드론 날려도 되나? 여기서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쭉 찍어볼게. 아, 원래 미리 신청을 해야 되나 봐. 하려면.
아, 드론 촬영도? 근데 여기 드론 못 찍으면 좀 아쉬울 것 같긴 한데.
신청을 해야 돼.
아, 저기가 신청하는 데야? 지금 가는 데가?
예. 여기 아찔한데?
야, 이거 오른쪽 살짝 걸린다.
와,
와.
길 봐라.
살짝 저리는데?
오씨.
표정을 찍었어야 된다 아쉽네.
你好，麻烦问一下，在哪儿？那个无人机在哪儿报备啊？
你要报备是吗？
啊啊，对。
就是手机上报备一下啊，有点麻烦的。
啊，手机上。
对，微信打开，然后扫一下那个二维码。
外国人不行吗？
啊，你是韩国的是吗？
外国人。对。
韩国也可以啊。
可是没有护照。
没事没事没事。你的身份证信息的话，你们那边韩国的身份证信息是，
这个护照就是身份证。
护照就是身份证。
嗯，对。
이거 말하는 거야? 신분증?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你这样不用报备了吧？你直接飞吧，
就我们这边跟上面申请一下好了，你就直接飞吧，
上面申请一下就好了。你直接飞吧，对，不用报备，你直接飞吧。
不用报备了。
这就有点麻烦，我们跟上面说一下，让他们上面给你整好了。
对，
每个地方都可以飞是吧？
对对对对，你直接飞就行了。
啊，好，谢谢。嗯。
我拍个照片跟我们领导申请一下啊，就是人脸照片，就谁要飞的话拍这个。
拍什么？拍我吗？对对。啊，好好。<laughs> 그냥 내 얼굴만 찍어놓고 끝났어.
사진은 끝난 거야? 그거 날려도 된대?
아, 그냥 마음대로 날리래.
야, 우리는 view만 감상하면 되잖아, 에스컬레이터에서. 일단 해발 800m 여기가.
냄새가 불안한 냄새가 나긴 하는데.
어, 진짜.
그지?
쇠 냄새 이런 거.
쇠 갈리는 냄새가 중국이 현실화시키네.
<laughs>
군장 메고 산 올라가면은 와, 도대체 왜 이런 데는 에스컬레이터를 안 깔았을까? <laughs> 그걸 군생활 내내 했었는데. 군생활 내내. <laughs>
아, 한번 멈추고 다시 가는구나. 길다.
길어.
한참 탔네. 아, 이제 view가 나오네. 생각보다 계단이 아예 없진 않네.
등산의 맛이라고 하고 등산의 향 정도 느낄 수 있네. <laughs>
아, 등산의 향. 케이블카 깔짝, 에스컬레이터 깔짝. <laughs> 아, 힘든데 난?
아, 콧물 났어.
숨찬데? 그 산속에 카페가 있어.
저게 감성이지.
어, 괜찮은데? 아, 이거 너 건널 수 있겠어?
못 건널 이유가 없어.
이걸 건넌다고? 이걸 건널 수 있다고?
어. 같이 건너자.
난 안 건너.
건넜다가 이렇게 와서 저쪽 건너서 오자.
이게 안전하다 생각해 너는?
죽게밖에 더 하겠어?
죽어 그럼. <laughs> 아, 이거 사고 타야 되네. 이거 돈 내고 타야 되네 이거 다리도. 그러니까 어딜 가든 다 돈이구나. 어, 이거. 너 저 좀 쳐줄 거야 가면은?
배우려고 노력해볼게.
<laughs> 그 유리만 가볼까?
<laughs>
다리는 안 가고?
다리는 안 가고. 다 다니기엔 돈 낭비고.
어. 야, 저거 가는데 무슨 2만 원이나 받냐? 우리 얼마씩 뜯기는 거야?
우리 얼마 172위안 5위안씩 썼어. 그러면 이거 가면 또 275위안.
우리 175위안 썼어?
어, 6만 원 인당.
你好，麻烦问一下，这边能不能飞无人机啊？
要报备的。
哦，已经报备了。
报备就不
啊，这里可以是吧？哦，여기 날려서 그냥 훑어보자.
또 유리 사진 한번 찍고 드론으로 한번 보자. 올라갈 만한 가치가 있나 없나.
아, 그래, 아, 오케이.
온 김에 2만 원 주고라도 가야겠다 싶으면 올라가 보자. 이거 타고 7만 원이란 게 좀 납득이 안 돼서 <laughs> 그런 것뿐이죠.
너무 비싸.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Flying,
정리하고 커피 한번 들어갔다 오자.
저기 안 갈래 그럼?
응.
촬영하고 있어?
응.
안 가도 될 것 같아?
응. 사람 생각도 안 사람 진짜 없었으면 제가 가자 할래 했는데 상관.
오케이. 하. <laughs> 애기들은 못생긴 사람 싫어한다는데.
공항 가는 상관 아니지.
你好，这怎么卖？ 아, 하. 매진이랍니다.
그냥 먹어보려고 하니까 매진이네.
그니까 큰 마음 먹었는데 그 마음만은 인정해주지.
<laughs>
<laughs> 맛있어?
소소해.
홍차 종류인데?
그냥 진한 홍차 맛 나. 몇 명은 넘어가고 몇 명 안 넘어갔나 보네.
무서워서 못 나온 사람들 같은데?
설마? 그런 쫄보가 세상에 너 말고 또 누가 있겠냐?
지금 2천만 고소공포증자들이
아, 뭐만 하면 2천만, 뭐만 하면 5천만. 너 뭐 저번에는 뭐? 5만 나왔다, 어머 나왔다.
너 못 먹겠는데?
왜?
냄새가 강렬한데?
어? 괜찮은데? 어묵 냄새밖에 안 나는데? 我会飞，我会飞.
괜찮아?
야, 많이 발전했어. 너가 알던 내가 아니야.
발전하고 있어 계속. 난 너가 이걸 먼저 먹자고 한 게 감동적이야.
근데 이건 좀, 이거는 딱, 이건 너무 중국스러운데? 이게 뭐지?
중국비. 너가 새로운 음식을 먼저 도전하자고 하다니.
새로운 스타일이 없다는데. <laughs>
아, 내려가서 또 포함인 것 같은데?
물어봐.
上行65一个人，下行55。
12위안 차이네. 올라간 건 65, 내려가는 건 55.
55.
왜 싸지? 와,
오. <laughs> 뭐, 왜 못 봐?
와, 지린다.
먹어보겠어? 너 어렸을 때도 먹어봤냐 이런 거?
어렸을 때 안 무서웠어.
그지?
몰라, 어느 순간부터 기계에 대한 불신이 생겼어.
많이 좀 먹을까?
먹자 하나 그렇게 먹고 싶으면.
한 입만 먹고도 안 먹을까 봐. 한 모금만 먹고 제일 싼 걸로, 제일 작고 싼 걸로 먹나 봐.
4,400원. 나도 안 먹어봤어 그게.
소주가 싸네?
어. 작으니까? 100ml.
섞어 먹어야겠다. 나는 이거 원액으로는 절대 못 먹겠다.
아, 섞어 먹으면 안 돼.
왜?
죽어.
취해서?
난 너무 맛없었어.
왜? 이거 되게 조금씩 먹어야 되는 건가?
아, 잔이 있어, 전용 잔이. 소주 반도 안 되지? 한 3분의 1, 4분의 1?
그러니까 이거 약간 미니어처 애기들 주방 세트에 들어가 있는 딱 그 잔인데.
응.
아, 향 좋다.
향이 좋아.
맞았으면 계속 먹을 수도 있어. 계속 찾아서.
오히려 맛은 좋아.
오히려.
독하지만 그 쓴맛이 없다 해야 되나?
이거
와, 미쳤다. 한번 잘라줘.
와.
맛있어.
맛있다.
한 번에 털었는데?
그럼.
괜찮아요?
괜찮아?
먹는 때 그 화한 느낌이 강하네. 처음에 딱 넣을 때 향이 되게 강하네.
더 먹어?
많이 못 먹을 것 같고.
나도.